일본이 2대0으로 앞선 가운데 3세트가 시작됐습니다. 다시로 세터. 이효희 빠르게 시간차. 김연경. 자, 이걸 또 봤네요. 일본. 네, 뚫었습니다.
아하, 지금도 수비의 승리입니다.
네.
잡아내지 못할 공이었는데 어떻게 해서든지 올리고 있는 일본이거든요.
예.
그러니까 지금처럼 득점이 날 공인데 나지 않고 오히려 반대로 역습을 당했을 때는 선수들이 기운이 빠지거든요.
그렇죠. 그리고 강한 공격이었다면 우리가 블로킹을 좀 할 텐데 이상하리만큼 지금 빠져나가고 있어요.
네.
이동하는 김수지.
아, 나이스 플레이입니다.
네.
네.
그러니까 우리는 범실을 뭐 좀 감안하더라도 더 확실하고 공격적으로 나갈 필요가 있을 것 같아요.
네. 그렇습니다. 너무 소극적으로 할 필요는 없습니다.
네. 1대1 동점. 일본 다시로 세터 왼쪽 블로킹!
그렇죠. 나이스 블로킹이죠.
양효진.
아, 두 명의 블로킹 빠르게 갔을 때는 시작부터 지금까지 잘 잡아내고 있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2대1로 앞서갑니다. 자, 이시 쪽을 노리고 있어요. 신나베 충분히 받을 수 있고요. 반격입니다. 스파이커!
그렇죠. 네.
김연경. 자, 이제 시작이에요.
그렇습니다. 또 2단 공이었는데 각도도 굉장히 크게 가져가줬고요.
네. 자, 우리는 일본의 이 촘촘한 수비 조직력을 깨뜨려야 됩니다. 3대1. 오버핸드 리시브가 불안했어요. 이시. 그리고 신나베 아웃이에요.
네.
그러나 예.
나갔어요. 네, 나갔습니다.
자, 태국의 라인즈맨은 지금 터치아웃 시그널을 보냈는데 주심이 아웃 판정을 했군요. 나카다 구미 감독의 챌린지입니다. 아, 양효진 선수 맞고 나갔네요.
아, 네. 그렇습니다.
예. 라인즈맨이 정확하게 봤습니다. 일본 이시 선수가 13득점을 하고 있어요. 자, 왼쪽 뒤쪽에서 넘어오는 볼입니다. 구로고.
아하, 빠르게 때려내고 당연히 이효희 세터가 들어오면 운영이 안정적으로 변하는 대신 블로킹 높이는 낮아지거든요.
예. 네.
그 틈을 공략을 하고 있습니다.
자, 지금 볼은 이 구로고 선수의 잠재력을 느낄 수 있는 대목이네요.
그렇죠.
3대3 동점입니다.
김연경 버텨주길 바랍니다. 중앙에서 양효진 막혔어요.
아하, 커버해줘야 되고요.
예.
지금 충분히 잡아낼 수 있는 공을 그대로 놓치다 보면 상대는 좋은 디그를 보여주고 있는데 우리 선수들이 준비가 안 된 상태로 당하다 보면 분위기는 살 수 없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올라갑니다. 여기서 막혔어요.
아하, 네.
V리그에서 이제 삼성화재가 연속 우승을 할 때 수비가 상당히 좋았잖아요.
그렇죠.
상대 팀들이 이제 공격에서 알아서 무너지는 때를 기다리는 배구였는데, 자, 우리가 지금 스스로 무너지고 있습니다.
그렇죠. 그렇습니다. 지금 연결 상황도 어제와처럼 매끄럽게 이루어지지 않다 보니까 수비도 흔들.